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원금 회복 파트너 김이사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고려신용정보입니다. 자, 이 종목 금일 플러스 12%에서 마이너스 15%까지 해서 대략 17% 변동을 보인 종목인데요. 고점을 찍고 신고가 이후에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포인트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을 하게 될지, 상승한다면 어느 구간에서 하락이 나오게 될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제가 한번 자세하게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참여만 해주셨어도 8월 달에 5천만 원, 9월 달에 8천만 원 이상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오늘 9월 30일 같은 경우는요, 하루 만에 1178만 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런 수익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께는 매일 100만 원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시초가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금일 품절주인 양지사가 시초가 31,300원, 즉 4.87%에서 출발해서 상한가에 안착합니다. 시초가 보시면 31,300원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계좌 보시면은 평균가 31,300원으로 시초가와 동일하죠. 저는 이렇게 매일 급등하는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문자로 오전 8시 51분에 이처럼 시초가 매매 공략 종목과 방법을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그렇게 830만원 이상의 수익을 내드렸는데 나도 이렇게 수익 갖고 싶다 라고 하시면 영상 하단 제 개인번호 010-2694-8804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은 오전 8시 50분부터 9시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 두시면 9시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처럼 평균가로 체결됩니다. 9시에 체결이 되면 5% 수익권에 매도 걸어 두시고요. 편안하게 본업을 하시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봤을 때 이렇게 수익이 나 있는 그러한 방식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한 번만 보내드릴 건 아니고요. 한 달 정도 꾸준하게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 9월 30일 금요일 양지사 종목이 830만원 22% 이상의 수익이, 전일은 메디프론, 샘표, 오픈테크놀로지, 케어랩스, 문배철강, 가온칩스, YTN, 화천기계, 삼일기업공사. 자, 보이시죠? 이렇게 5% 이상씩 한 달이면 100%가 넘는 수익이 납니다. 우리가 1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했을 때 5%라고 하면 하루 50만 원이고요. 20일이면 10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한 달 평균 22일 정도가 있으니까 원금 이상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욕심을 버리시고 매일 5% 이상씩 수익 내는 습관을 들이시면요, 원금 회복은 물론이고 월급 이상의 부수입을 만드시는 겁니다. 그렇게 원금 회복 되신 분들의 감사 문자 몇 개만 소개해 드릴게요. 처음 문자 주시고 3개월 만에 원금 회복하신 70대 임봉순 어르신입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셨고요. 계좌가 너무 손실나서 자식한테 말도 못했었는데 이 계좌 살려냈습니다. 계좌가 반토막이 났었는데 세력주 하나에 올인하셔서요. 한 달 만에 원금 회복하신 분도 있습니다. 한참 바쁘신 40대 직장인분들 이렇게 세력주로 편안하게 원금 2배씩 불려가세요. 30대 초반에 코인판에서 마이너스 70%까지 박살났던 분인데요. 저와 함께 하면서 원금 회복하시고 한 달 1,100만 원 이상의 수익이 나서 감사하다고 문자 주셨습니다. 공장에서 270 정도 월급 받으시는데요. 그 4배 이상의 수익이 나셨네요. 요즘에 20대, 30대 젊은 친구들 코인 많이 하지만 쉽지 않죠. 구간이 명간이라고 전통적인 주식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투자 금액 100만원, 200만원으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5%면 하루에 5만원, 10만원이니까요. 점심 저녁값 충분히 나오죠. 혼자 하기 어려우니까 김이사가 도와드릴게요. 우리 세력주 금양으로 한 달 만에 100% 넘는 수익이 나서 감사하다고 인증해 주셨는데 30년 주식 인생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50대 형님이신데요. 주식 오래 했다고 잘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와 타이밍을 가져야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원금 회복하시고 월 1,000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갖고 싶으시다면 제 개인 번호 010-2694-8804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투자금이 종목에 물려서 아무것도 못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보유하고 계신 모든 종목 다 분석이 되니까요. 제 개인 번호로 종목 상담 요청하세요. 몇 번이든 무료로 상담 가능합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 영상을 하루에서 이틀, 2주에 3주 혹은 그 이상 시간이 지나서 봐도 상관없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보셨더라도 이처럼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단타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수익이 났는데 재참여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재참여 가능하시니까 다시 한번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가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스팸 처리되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요.
혹시나 답장을 못 받으셨다 라고 하시면요, 다른 번호로 한 번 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확인해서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종목 고려신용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당연히 알겠지만 신용정보사입니다. 고려신용정보가 주가 상승한 이유가 커지는 금리 인상 때문이다. 이번 금리 인상 국면에서 채권 추심 업계가 수혜를 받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된 겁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런 종목들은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올라가는 게 굉장히 안 좋은 거죠. 왜? 자, 금리 인상이 되니까 이자율이 상승하게 될 것이고 대출받았던 사람들이 이 대출을 갚지 못한 사태가 벌어집니다. 그에 따라서 이런 채권 추심하는 업체, 고려신용정보라거나 SCI 평가정보라거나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는 거는요, 시장이 불안하다라는 거, 사람들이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안 가는 게 좋겠지만 어쨌든 어려운 상황에 올라가는 종목이나 상승하는 종목이 있으면 그걸로 수익을 내면 되기 때문에 지금 살펴보는 거고요. 금융권에서 하는 금융통화위원회가 올해 10월과 11월 두 차례 남은 정례회에서 기준금리를 각각 0.5%포인트씩 인상하는 연속 빅스텝 조치를 단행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기준금리가 더 올라간다. 1%가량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은 대출받은 사람들이 힘들어지니까 채권 추심을 더 할 수밖에 없게 될 거다. 이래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주가를 모습 보게 된다면 아까 얘기했던 게 뭐예요? 10월과 11월 달 금리 인상 얘기죠? 지금 9월 말입니다. 10월, 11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요게 더 갈 수 있겠다. 차트 형태나 흐름 놓고 본다라도 요 종목이 횡보가 나온 다음에 1차 상승에 횡보, 2차 상승에 박스권, 3차 상승 나오고 고점 찍고 빠졌어요. 그죠? 여기서 바닥을 찍고 1차 상승에 박스권을 그렸고요. 2차 상승 나오고 아직 박스권 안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11월까지 이어진다면 박스권 그렸다가 또다시 신고가를 달성할 수도 있다. 그런 상승이 나온다면요, 이런 종목으로 여러분들 이런 파동 굉장히 잘잘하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못해도 50% 먹는 거예요. 못해도 50%에서 많게는 100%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런 수익 원하시면 영상 하단 제 개인 번호 010-2694-8804로 숫자 1번 보내시고요. 여러분, 주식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로 정보가 있어야 되고, 둘째로 매수 매도 타이밍이 맞으면요, 수익이 납니다. 정보는 뉴스에서, 타이밍은 차트에서. 제가 뉴스와 차트를 다 풀어드리니까 수익이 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매일 수익 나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 제 개인 번호 010-2694-8804로 숫자 1번 보내시고요. 주가가 상승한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 나는 거 아닙니다. 하락한다고 해서 모두가 손해보는 게 아니라 하락할 때도 매수와 매도의 타점이 맞으면 수익이 나고, 마찬가지 방식이라면 어떤 종목이든 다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하루 종일 뉴스를 보면서 정보를 파악하거나 차트를 보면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잡아내는 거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카톡으로 소통하는 친목방을 만들었습니다. 친목방에서는 매일 아침 주요 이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면서 당일 수익 가능한 종목들의 매수, 매도가 잡아드립니다.
추가로 100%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세력 매집주도 드립니다. 또한 요청하신 종목 상담, 주요 종목에 대한 빠른 정보를 공유합니다. 가족 혹은 배우자 몰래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들어갔다가 물리신 분도 있을 테고요. 몰빵한 종목들 손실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주식을 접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많이 힘드셨죠? 그 마음 저도 다 이해합니다. 그렇게 힘들다고 하신 분들 친목방 들어오셔서요. 원금 회복하시고 즐겁게 주식하고 있습니다. 혼자 매매하면서 어려움 겪으셨다면 무료로 진행되는 친목방에서 도움받아 보세요. 마지막이다 생각하시고 연락하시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까지 맞춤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친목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우측 하단에 제 개인 번호로 좌측 하단에 숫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톡방에 글이 너무 많아서 불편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수익 나는 종목들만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여기 아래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밤이건 낮이건 새벽이건 언제든 편하신 시간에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돈 걱정에서 벗어나시고 여유 있게 살도록 도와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원금 회복은요 김이사에게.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